우리 샤샤는 김장 지킴이.
수육이나 먹어요. 나는 수육이나.
올해 몇 포기라 그랬지 아까? 올해 배추는 어때요? <laughs> 맞아. 샤샤야, 우리 샤샤 김장하러 왔다.
없는 게
샤샤, 그 150포기가
정가부터 엄마가 몇번 잘했다는 거죠.
그 잠시만 맞다.
뭐?
보세요, 잊지 말이.
150폭이라 하는데 말이 안 되지. 그 150폭이 되지가 않는데.
150포기 맞다. 여기 내가 몇 번이나 씻는데.
자꾸 나올라 그래. 문 밖에.
이슬이가 안 놀아주니까.
아니면 두 개만 가면 되잖아.
어우.
아이고, 옛날에 뭐 저기 가가 하고 하자는.
눈물 보다.
그래, 잘 가간다 이가 시커먼 애가.
아, 그래. 옛날에 소금물도 나눠서 막 했다면서요.
이거 절이는 물 안 버리고 며칠 거.
야, 다시 물 빼야지.
아, 다시 하고 밑에다가 이제 밥을 끓여갖고 넣은 거예요?
찹쌀.
찹쌀을.
응.
김치할 때 이렇게 하는구나. 우리 샤샤 김장한다고 옷도 이런 거 입었는데, 그지?
다시 물하고 일어났는데 그게 바로 밑에 게 그게 있잖아.
가서 존다.
죽이라. 세 개만 들고 와. 세 개 고춧가루. 30개.
30근?
오, 30분?
와, 30근이면 얼마야? 한 근에 얼마야, 요새? 이거 해드려.
요, 준비다.
이걸 도와줘야지. 김치를 얻어먹지.
응.
아무것도 안 하고 땅콩이나 까먹냐.
야, 소화가.
김치 얻어먹으려고 열심히 하네.
근데 고춧가루 색깔이 왜 안 빨개?
말같지?
이게 몇 근인데?
20근 요거 이제 보는 게.
한 봉다리가, 아, 10근이래요?
아, 한 봉다리 10근.
10근이면은 6kg인가?
응.
야.
한 근에 18,000원?
응.
와, 그럼 도대체 30근이.
아니, 10근에 18,000원. 한 근에
아.
아니, 10근에 18,000원 밖에 안 해요?
18,000원. 10근에 18만 원.
그러니까, 아니, 조금 말을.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10근이라며.
이거 한 봉다리가 10근.
그러니까 한 봉다리가 18만 원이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허, 그럼 이게 지금 세 봉다리니까 얼마냐. 한 봉다리 18만 원, 세 봉다리 54만 원어치 들어간다, 여기에.
이것만 들어가나?
이야.
새우젓, 칼질소금.
진짜 올해 고춧가루가 안 맵다.
7만 4천 원어치 또 들어. 1년 전에 사놨다가 번데기가 하나도 없 사가서.
응.
불 옆에 가니까 너 <laughs> 수염이 땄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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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술술 까고
그죠? <laughs>
강천.
아, 이건 한 통에 얼만데요?
이거 색깔만 13만 원 정도.
두 개에 13만 원? 참. 양념값만 100만 원 들겠네, 진짜.
됐다. 이거 내리 음식 김치 담글게.
그것도
그럼 불치.
응.
왜, 그건 뭐대?
멸치죠. 멸치죠.
육젓, 멸치 육젓.
진하다.
들어가겠습니다.
코 막혔어?
우리 샤샤 약간 좀 코맹맹해, 코맹맹해. 일은 끝이에요. 샤샤 퇴근하세요. 가자. 퇴근. 이제 이리 와. 가자. 다 했대. 샤샤, 가자. 샤샤, 어디가? 육동미나리 사러 가는 거야, 우리? 김장 전야제 육동미나리 먹으려고? 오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미나리 판매 3번 집. 와. 오. 맛있다.
미나리가 아니 할게.
오늘 시장 없어갖고 문자 한 개도 안 보냈어.
와, 얘 육동미나리 먹다 딴 데 거 못 먹어.
그냥 오는 사람만 팔고 지금 또 비다가 였다 지금 짧잖아. 지금 오늘 막 골라 골라 비가 억지로 하고. 그럼 36,000원 맞나?
미나리 먹고 있어. 얼굴 다 나온다.
너무 맛있어요.
우리 샤샤는 미나리 못 먹어서. 응? 미나리 못 먹지? 맛있어.
이런 거 하면 1년에 한
김장 전야제.
다른 말씀 마.
<laughs> 삼겹살을 먹어. 샤샤. 우리 샤샤 또 먹고 싶어요? 우리 샤샤는 얌얌 먹었어요, 그죠?
이야,
미나리도 굽고,
고기를 좀 덜어내고 이제 여기가.
앞집에서 준 김장. 미나리 먹기. 밥. 사실 반장님 이제 밥 비벼봐요. 맛있겠다.
아까 기름 튄다. 절로 가라.
이번에 뭐 청량을 잘못.
맛있어.
나는 옛날에 좋아했거든요.
어떤 건 괜찮고 어떤 건 되게 위험하네.
이빨이 부실해져가지고 못 먹겠더라고.
어머, 고기 맛있어.
많이는 먹지 말고 조금씩 좋은 것만 골라 먹어, 샤샤야.
조금만 먹어.
한 절음만 더 줄게. 끝이야, 요거.
언니 가수야, 딸이?
저기 딸이 또 가수하더만은.
아버지도 가수잖아.
응, 아버지도 가수인데.
오빠 김진우.
이 새끼 눈매 봐라, 이거.
나는 솔직히 이거는 100% 영장 발부될 줄 알았어. 왜냐하면 혐의가 굉장히 아주 선명합니다. 혐의만 좀 잠깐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일로 와. 다시 엄마한테 와봐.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뻐. 샤샤야, 우리 샤샤 김장하러 왔다.
너무 내렸었다.
디비 안 디비는 거 있나?
야, 샤샤야. 샤샤. 이슬이 언니 어디 갔어? 이슬이 언니 어디 갔어?
이거 쪼매한 거, 쪼매한 거 있나?
김장하러 왔는데 이슬이 언니는 어디 갔는 거지? 어우, 예쁜데.
오늘은 왜 사람들이 몇 명 없네?
이야. 그래. 이야.
이게 저기
죽은 기지요, 이거.
<laughs>
작년에는 엄청나더만.
당연히 서희 안 아까 그랬다.
공자 이모,
아니 줬는데
수자 이모, 예.
갖다 놨겠지.
반장님, 대장, 반장님 대장. 샤샤야.
그랬는데, 모자 벗겨서 찍어라, 얼굴.
<laughs> 예. 벌써 이렇게. 우리 샤샤가 이거 김장 다 했나요? 샤샤씨, 샤샤가 김장 다 했어요? 아, 이뻐. 자, 올해도 김장. <laughs> 자고 있어?
무시가 한 개는 디기도 한데 한 개는 또 매워. 하는 게. 배달의 행경가.
이거.
응. 채소리니까. 응, 배달의 행경 같다. <laughs> 배달의 행경.
금방 그래서 보네.
춥다 이가?
응?
굴김치. 이거 해라.
우리 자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에이, 착해. 에이, 착해. 여기서 긴장하고 있고. 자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아우.
짜증, 똥구멍 냄새 맡는다, 그지? 똥구멍 그냥 묻었네.
이슬이 예쁘다. 엄마는 이슬이가 너무 예쁘다. 아우, 이슬아. 이슬아. 아, 이뻐. 이슬이 이리 와. 아, 이뻐, 이슬이. 이슬이 이리 와. 아, 이뻐. 아, 이뻐라. 아, 이뻐라. 이슬이 예쁘네. 이슬이 예쁘네. <laughs>
네.
누가 그랬어? 이슬이 언니인데.
아이고, 야, 여기 이슬이 차야, 이거.
이슬이 언니의 차에 지가 앉아가지고.
뭐?
이슬아. 야, 이 질투 심하네.
질투해요, 이.
한 마리 못 들어오겠다.
이슬아.
빨리 끝나.
가자.
아까 오줌 열심히
그래, 열심히 오잖아.
나중에
저 아줌마 가라. 그래요, 물어.
수육
하면 된다.
그리고 놔둘까요? 차에 하면 없잖아.
맛있다.
이거요.
이거야, 수육 먹는 날이네, 오늘.
줬는데 내가?
수육? 야, 안 먹어?
이래.
웬일이야?
이거 냄새네.
먹지 마.
있어야 먹는다.
김장하고 와가지고 이렇게 발이, 이게 뭐야, 발이 이게 어디 갔다 왔어, 우리 샤샤. 응? 이런 발로 김장했어요, 이걸로? 어머, 너무 더러운 거 아니에요? 더러워. 발 씻자. 우리 샤샤 발 씻자.